네, 그 스물한 번째 시간 주식 투자란 두 번째 시간입니다. 그 지난번에 이제 학생 일이랑 해서 이제 실제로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다고 말씀드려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그 과거 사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 그 지난 시간에 저희가 지금 세계 일 위 회사가 어디라고 그랬죠?
사, 애플, 애플.
애플.
애플이죠. 아이폰 만드는 회사입니다.
네.
이거 보세요. 아이폰이 천구백구십 년대 삼십 년 전에 그 주식에 상장해서 유통이 됐어요. 지금 얼마라고 그랬죠? 강의를 제대로 안 들었군요, 지난번에.
십만 원?
예, 십만 원. 예, 십만 원이죠.
네.
그때 천구백구십 년대 얼마인 줄 알아요? 이 주식이 한 주에?
어, 일만 원?
아니, 백 원이었어요.
음,
헐.
백 원?
완전 싸.
삼십 년 전에 백 원짜리 주식이 이렇게 이렇게 돼서 천 배 됐어요, 천 배. 삼십 년 동안 천 배가 된 거예요, 주식의 가치가. 그래서 십만 원이 된 겁니다, 지금. 이거 실제 사례예요. 물론 이게 올라, 오르고 내리고 다 있었지만은 천만 원이었어요. 그럼 만약에 여러분 삼십 년 전에 돌아가서 이 주식을 한, 예를 들면 백만 원? 백만 원 샀다고 쳐요. 그럼 지금 얼마겠어요?
지금 백만 원이 천백 원.
백만 원 곱하기 일천 하면 어떻게 돼요?
어, 어. 백만 원 곱하기 일천이요?
네.
알았어, 알았어.
알겠어. 음, 아니, 백만, 뭐 곱하기 천이요?
예.
어, 하나, 둘, 십, 백, 천, 십만, 백만, 천만, 일억, 십억, 백억?
천억.
잠깐만요.
천 원이야? 잠깐.
천억.
아, 그래?
일 붙어야 되잖아.
응?
아니, 봐봐.
백억이네요, 백억.
백억이야?
음.
<laughs>
여러분 지금 백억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?
백억 있으면 안 살 것 같은데.
아니, 여러분 지금 백억 있다면 어떨 것 같아요?
백 원이요?
아, 백억, 백억.
아,
백억이 있으면, 저 일단 투자를 하거나
다는, 네.
네.
아니면 집을 몇 채를 더 사거나.
그렇죠.
먹고 살죠.
어쨌든 부자가 되겠죠.
네.
네.
응.
그러니까 여러분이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가면 애플 주식 사시면 돼요. 그럼 부자가 되겠어요, 지금. 백억을 갖고 있으니까 뭐 크게 걱정할 거 없겠죠.
네.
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는 겁니다. 물론 애플이라는 회사가 삼십 년 전에는 세계 일 등이 아니었죠.
몇 등이었어?
그때는 등수도 없는 작은 회사였겠죠. 네.
그때 일 위는 어, 뭐였어요?
그때 일 위는 뭐 어떤 회사가 있었겠죠. 제가 잘 모르지만. 네. 그러니까 이 말은 즉슨, 음, 그때는 일 위가 아니었지만은 많은 성공을 해가지고 지금은 일 위가 됐고, 그런 회사를 찾아낼 수 있다면은, 그리고 그런 회사에 투자를 한다면은 여러분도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예, 학생이.
있잖아요.
네.
지금 애플이 백 원일 때 구글은 얼마였어요?
구글은 그때 회사 있지도 않았어요.
아, 그
예, 학생, 학생.
예를 들어서 그 전에 미리 누군가가 애플 거를 많이 샀다면 지금쯤이면 거의 약 얼마의 자산이 있는 거죠?
백억.
백억이 훨씬 넘겠죠. 백, 뭐 거의 몇 조로, 몇 조씩 갖고 있겠죠, 돈을. 예.
지금 그런, 저 때부터 투자, 진짜요?
사람이 있죠. 워렌 버핏 얘기했잖아요. 예, 워렌 버핏이 그렇게 부자가 됐다고. 예.
애플한테 투자한 거였어요?
아니, 애플 말고 다른 회사 투자해서 부자가 됐습니다. 예.
그러면 그 시대 때는 거의 기준이 백 원, 천 원쯤이었는데 그러면 거의 천 원 내고 몇 조를 만든 거네요?
그렇죠.
음,
음, 되게 부자가 된 사람 실제로 있죠. 예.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지금 보기에 지금 이천이십 년이니까 삼십 년 뒤에 세계 일 등의, 일 등이 될 회사를 찾아서 투자하면 돼요.
어렵겠다.
그렇죠. 그게 어려운 거죠. 음, 맞아요. 그걸 누구나 다 알고 있으면은 가격이 되게 비싸겠죠.
네.
네.
예, 그런 겁니다. 근데 하나 더 예를 드릴게요. 삼성전자 알죠? 우리나라 일 등 회사.
네.
예. 삼성 티비도 만들고 핸드폰도 만들잖아요.
네.
삼성전자도 대략 백 원 주고 샀다고 쳤으면은 한 삼, 삼만 원 정도 됐어요. 예를, 그러니까 천 배까지는 아니지만은 뭐 삼백 배 정도는 증가했습니다.
음,
우리나라 회사지만. 그러니까 우리나라 회사도 일 등 회사는 을 투자하면은 삼백 배 정도 돈을 벌 수 있다는 얘기죠. 예. 근데 재밌는 게 이렇게 삼백 배, 천 배 번 사람은 거의 없어요. 왜 그런지 아세요?
미래를 예상하는 건 어려우니까.
이것도 그렇고 또 아니, 이 가격이 이렇게 오르잖아요.
회사 너무 많아서?
오르고 떨어지잖아요. 여기서 이제 파는 사람도 있죠. 아, 내가 백 원 주고 투자했는데 벌써 오백 원이 됐네. 팔아야지. 팔았어. 어, 팔았어. 이렇게 될지 몰랐으니까. 그리고 나중에 살려고 했더니 막 천 원이 됐어.
음,
그러니까 그런 거죠. 아, 내가 옛날 오백 원 주고 팔았던 건데 천 원에 사기 좀 뭐하다. 그래서 안 사는 사람, 안 사는 사람도 있죠. 그쵸? 그러니까 이 중간 이 과정에서 살고 팔고 사고 팔고 계속 하다 보니까 그, 이걸 다 누리지 못하는 거죠. 그런 사람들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예, 학생이.
저 책에서 본 적이 있었는데 한 번 시도하면 아니 한 번 하면 끝을 내라는 뜻이 있었는데 그러면 한 번 샀으면 그냥 파는 것보다 계속 쭉 가는 것도 좋을 것
그게 통계적으로 확률적으로 일반적으로 좋은 선택이 맞아요. 그러나 애플이니까 성공해서 그렇지만 어떤 여, 여러분이 다른 회사를 했는데 이렇게 될 줄 알고 샀는데 그 회사가 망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제가 투자를 말했잖아요. 투자라는 건 돈을 다 잃을 수도 있으면서 하는 거랬죠. 그럴 수도 있죠. 예, 학생이.
근데 저의 저의 기준에선 좋은 방법은 그냥 아, 애플처럼 되는 회사라고 <laughs> 어, 쳐요.
음.
근데 몰랐어요. 그 예전에.
음.
그럼 좀 작은 돈 한 천 원쯤을 내면 그닥 손해는 없을 것 같은데.
그렇죠. 근데 큰 돈을 벌 수는 없겠죠. 예. 그래도 뭐, 예, 괜찮겠죠.
네, 그 삼십 년 뒤에도 저기 애플처럼 저렇게 막 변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예, 맞아요. 그렇게 투자하는 분도 있어요, 실제로. 예. 좋은 생각입니다. 예.
그러면 어느 방법으로 투자해야지 가장 돈을 많이 버는 방법?
그거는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른데, 제가 볼 때는 잘 될 것 같은, 삼십 년대 잘 될 것 같은 회사를 투자해놓고 삼십 년 동안 안 팔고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제가 볼 때는.
음, 안 팔고 있는 거야?
네. 그럼 이제 과거 사례를 설명드렸고, 그럼 지금 당장 이천이십 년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. 뭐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겠지만은, 제가 일단 제일 중요한 거 먼저 설명드릴게요. 지난번에 제가 사 차 산업시대에 온다고 그랬죠.
네?
네.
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온다고 그랬죠? 예, 기계 시대, 그렇죠?
기계의 시대? 네.
그때 제일 잘 될 것 같은 회사가 어디라고 그랬죠?
음, 애플 아닐까요?
인공, 인공지능 회사 아닐까요?
네, 인공지능 회사가 잘 됐고, 물론 애플이 될지 어떤 회사일지 몰라요, 저도. 근데 전 대략적으로 볼 때는 구글이라고 봐요, 구글.
구글이요?
네, 구글 검색하는 거.
왜요?
구글이 가장 많은 정보를 갖고 있고 기술력이 좋습니다.
그럼 몇 년 지나도 구글이 가는 게 많을까요?
네, 구글 안 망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볼 때 여러분이 돈이 있을 때 이천이십 년 있잖아요?
네.
구글 주식이 좀 비싸요. 한 이백만 원에 한 주에.
네.
근데 어쨌든 간에 구글 주식을 사요, 계속. 계속 사면은 이천오십 년, 삼십 년이 지나잖아요? 그러면 천 배 벌 수 있어요. 천 배. 그럼 여러분 삼십 년 뒤에 몇 살이에요?
전 사십 몇 살이에요?
사십 대?
음, 제 나이 정도 되겠죠?
네.
그럼 평생 일 안 하고 먹고 살 수 있습니다. 주, 구글에서 주는 배당만 받고 살 수 있어요. 네, 학생님.
애플이 일 위인데 구글은 이 위였나?
네. 한 오 위 될걸요?
오 위요.
네.
아, 오 위였잖아요.
네.
근데 구글이 이렇게 훨씬 거기보다 이십 배 비싼 거 보면 많은 사람, 네.
아니죠. 그건 반대죠. 구글의 주식이 별로 없다는 거죠.
아, 그러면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그 구글이 앞, 어, 저기 선생님처럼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좀 비싼 건가요?
네. 네.
아니면 적어서?
그런, 그런 것도 있어요. 네, 맞아요.
음, 근데 지금 돈 당장 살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한번 나중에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이백만 원이면 만약 여러분이 두 분이 뭐 이렇게 일 년에 뭐 이렇게 세뱃돈 받고 용돈 받고 하는 걸로 해서 둘이 합치면 한 주를 살 수 있겠죠.
사는 걸로.
그리고, 그리고 재밌는 건 요즘에는 한 주를 쪼개서 팔기도 해요.
못 사는데. 아, 진짜요?
어, 그러니까 이거를 이백만 원이 하니까 영 점 일, 십분의 일만큼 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십만 원 주고 살 수 있다는 거죠.
그러면 이십만 원.
아니면 백분의 일도 가능해요.
아, 진짜요?
네, 그렇게 살 수 있어요.
이만 원.
이만 원?
어, 그러면 할 수 있잖아. 괜찮지 않아요?
저는 십 분, 아, 그, 난, 그, 나 이십만 원 할 수 있어.
백분의 일 정도. 네. 음, 그러니까.
이십만 원.
<laughs> 나도.
음. 자, 그렇게 해서, 어, 일단 결론을 먼저 드릴게요. 제가 볼 때는 구글 주식을 사라. 네. 계속 사세요. 돈 모을 때마다. 그러면 됩니다.
그러면 다음 주에는, 아, 네.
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다른, 다른 종목도 말씀드리고. 예.
그럼 또 다음번에는요.
네.
이거 주식을 사는 방법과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았으면 좋겠어요.
음,
제 실천하려고 하는 이가 많을 것만 같아요. 이 영상을 보고.
음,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영상